네, 실시간 대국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상대가 전적이 상당히 좋네요. 네, 선수 원앙마고 제가 귀마입니다. 상대가 전적이 상당히 좋기 때문에 좀 침착하게 안정적인 포진을 한번 더 볼게요. 서두르지 않고 한번 더 보겠습니다. 네, 일단은 막아 나가고 상대가 제대로 된 첫 수를 뒀죠. 네. 일단은 원앙마에서 어느 쪽 포를 넘길지가 중요한데 이쪽 말을 나왔다는 거는 좌측 포를 넘겨서 면포를 하겠다는 것 같아요. 저는 일단 찾기를 열고 면포를 하면은 일단 상이 나가고요. 일단은 저는 여기를 한번 밀어서 한번 더 볼게요. 왜냐면은 초에서 이제 조를 보통 이제 원앙마라면은 조를 미리 올리고 두는데 저는 이렇게 한번 더 보겠습니다. 이렇게 두는 게 김동학 프로가 이런 수를 상당히 선호를 하죠. 네. 저도 그거에 영향을 받아서 한번 흉내를 내보겠습니다. 이분이 상이 나올지 아니면 마가 나올지는 잘 모르겠어요. 일단 안궁을 하고 여기서 뭐 농포전을 할 수도 있습니다. 농포전을 하고 여기를 묶어둘 수도 있는데요. 묶어둔다면은 이제 나중에 마가 나가가지고 뭐 견마로 버티는 수가 있기 때문에 일단은 귀마가 차분히 나갈게요. 네, 귀마가 차분히 나가겠습니다. 여기를 뭐 올려준다든지 할 수는 있는데 막 같이 올려서 대응하면 되기 때문에 일단은 상이 나오는 수를 택했습니다. 상이 나오는 수를 택했기 때문에 여기를 미리 올려줄게요. 상이 타겟이 되는 병을 미리 올려가지고 두겠습니다. 이분은 일단은 상이 나오는 수를 선호를 하는 것 같아요. 보니까 저는 이제 면포를 뒤집어서 대차를 하고 좀 풀도록 할게요. 지금은 이렇게 뒀네요. 그러면은 이쪽 졸병대를 한다든지 할 수 있기 때문에 일단 다음 수에 대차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차가 나온 거를 최대한 좀 의미를 퇴색시켜야 되거든요, 저는. 이렇게 대차를 해가지고 차가 한 수 나온 거를 좀 의미를 퇴색시킬게요. 여기서 대차를 피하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갈 자리가 많지가 않아가지고. 물론 한 칸 들어서서 둘 수는 있는데, 그러면 이렇게 병을 올려가지고 상으로 병을 취하도록, 상으로 병을 취하진 않네요. 병을 취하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귀포를 할 수도 있고, 일단 차가 쫓기는 거는 바람직하진 않거든요. 다시 이렇게 당기고, 한 번 더 보겠습니다. 당겨서 차가 어디로 피할지 한번 보죠. 이런 자리로 피하는 게 일감인데, 그럼 제가 일단은 여길 또 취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모아주고 이렇게 한번 더 보죠. 일단은 저는 이제 한 번씩 차가 쫓기면서 병이 이제 중앙으로 모였기 때문에 그렇게 불만은 없어요. 근데 여기를 이제 교환을 요구를 하네요. 이거는 이렇게 가가지고 제가 먼저 먹어주면은 차가 좋은 자리를 차지하기 때문에 먼저 먹도록 제가 먹어야죠. 여기를 이렇게 두네요. 그러면은 이거는 이제는 제가 먹겠습니다. 먹고 차로 먹진 않고 졸로 먹을 거예요, 아마. 그래서 이쪽이 제가 좀 약간 약하기 때문에 이쪽도 올려가지고 합조를 해서 이쪽을 압박을 할 것 같아요. 그렇다면은 이쪽 포를 일단은 분할을 하겠습니다. 분할을 하고 궁이 이쪽으로 좀 피신을 하죠. 그래서 귀포를 한다든지 해서 한번 더 볼게요. 이것도 먼저 먹어주면 결코 좋지가 않죠. 그냥 기다리고 먹고 교환을 하고 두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일단은 궁을 틀어가지고 포를 좀 이쪽으로 배치해가지고 이 차를 좀 쫓아볼 생각입니다. 여기를 상당히 공격적으로 일단 들어갔어요. 교환을 하자는 얘긴데 면포를 하면은 이거를 상을 잡을 수 있을 것 같지만은 다음에 또 상이 나와서 지켜주면은 사실 별게 없거든요. 그럼 이제 상사대를 허용을 하고 이쪽을 이렇게 들어서서 한번 응수타진 해보겠습니다. 상사대는 어쩔 수 없어요. 이거는 뭐 면포를 하면 여기를 일단 당기거든요. 당기고 제가 이렇게 잡으면 여기를 먹기 때문에 일단은 여기를 이렇게 해가지고 상사대를 빨리 하라고 할게요. 하고 먹고 그 다음에 면포를 한다든지 하겠습니다. 아니면 지금 상이 나올 수도 있어요. 상이 이런 식으로 나갈 수도 있는데 일단은 먼저 취하네요. 그 다음에 마가 나간다든지 해가지고 좀 괴롭혀 볼게요. 이제서야 일단은 원앙마를 취하네요. 살을 닫고 궁을 틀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이 좀 차가 있는 게 거슬리기 때문에 여기도 엷기 때문에요. 제가 궁이 들어가서 포를 이렇게 넘기고 이쪽을 좀 견제를 할게요. 지금 이렇게 들어서는 수가 상당히 날카롭네요. 예. 그러면 지금 이렇게 쓸면 또 죽기 때문에 마가 나가면은 마대를 하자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마대를 하고 먹을 때 먹고, 제가 여기를 먹는데 다음에 이제 이 자리를 잡아가지고 여기를 달라고 하면 제가 이렇게 굴복을 해야 됩니다. 그렇다고 이제 이쪽으로 쓸면은 그냥 먹어주는 게 아니라 면포를 이렇게 넘길 것 같아요. 그럼 이제 이쪽이 묶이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마대를 하자고 하겠습니다. 말을 교환하면은 제가 이게 먹는 거고, 아니면 포로 때리면은 또 다른 변화수가 생기는 건데 이걸로 먹겠죠, 보통. 여기를 먼저 가는 수가 있네요.
네, 여기를 먼저 가는 수가 상당히 일리가 있네요. 예. 여기를 먼저 취하면은 이제 마로 먹고 나오기 때문에, 그럼 제가 여기서 피할 때 여기가 떨어지면은 이제 먹고 먹는 변화가 나오겠네요. 예. 그럼 일단은 피해주고 두겠습니다. 이 수가 상당히 좋네요. 여기를 취하면은 먹고, 여길 먹을 때 제가 이런 식으로 들어서 가지고 공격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여기서는 제가 일단은 병 하나를 깔끔하게 손해를 봤어요. 예. 그리고 면포를 해가지고 상황 봐서 이제 여기를 때린다든지 해서 둬야 될 것 같습니다. 조금 제가 많이 불리해진 것 같아요. 여기서 상당히 엷어졌죠. 병 하나가 그렇게 큰 거예요. 예. 이건 또 이 자리에 이제 뜨겠다는 거기 때문에 여기를 눌러놓고 싶긴 한데요. 그 다음에 이렇게 뜨겠죠. 그럼 이제 넘기면은 이렇게 쓸고 그런 장기가 될 것 같은데, 여기서 좀 고민이 되네요. 제가 일단 눌러놓고 뜨면은 넘기고 이렇게 둘 수는 있는데 궁이 빠질 수도 있거든요. 빠지면 이렇게 뜨면은 이제 막으면 되니까 일단은 결행을 하겠습니다. 여기를 누르고 막아 뜨게끔 유도를 할게요. 왜냐면 뒤로 뒤집을 수도 있기 때문에. 아, 이쪽을 가네요. 저는 이렇게 이쪽으로 뜨는 거를 좀 생각을 했는데, 그럼 이제 여기를 왔다가 이런 자리 오거나 아니면 이런 자리를 다시 오겠다는 뜻 같은데, 일단 상이 나가봅시다. 예.
마가 다시 들어갈 수도 있어요. 여기 병을 달라고. 들어가지 못하죠. 이제 포길이라서 들어가지 못했는데 이거는 다음에 이렇게 올 수도 있고요. 제가 이렇게 가면은 다시 돌아가니까 상당히 지금 중요한 순간이네요. 여기를 좀 어떻게 잡고 싶은데 잡을 수 있는 방법이 딱히 안 보여요. 일단은 포를 뒤집고 견마를 해가지고 제 귀포를 해서 여기 차를 좀 쫓겠습니다. 이 자리는 언제나 선수긴 하죠, 상대가. 네, 이러면 이제 빠져야 되는 거고, 이 포가 상당히 좋네요. 지금 위치를 보니까 여기도 지켜주고 이쪽도 제가 차가 두 칸 못 들어서게 하고, 이건 이제 포를 활용하겠다 그런 뜻이네요. 예.
10초 남았습니다.
일단은 포를 넘기고 넘긴다는 뜻인데 이렇게 해가지고 상이 중앙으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상대가 좀 뒤로 물러났기 때문에 저는 조금 기회가 온 것 같아요. 여기를 먹을 순 없죠. 이제 산길인데 일단은 중앙으로 나가서 이 자리를 우수타진 할게요. 워낙 좋은 자리라서 이렇게 올리고 두네요. 장군을 치면은 어떻게 받을까요? 상대가 먼저 이 자리 올라서서 여기를 묶어둘 수 있는데 대차를 하는 수가 항상 있기 때문에
10초 남았습니다.
일단은 장군을 쳐서 응수타진 한번 해보죠. 그리고 상이 다시 들어간다든지 해서 한번 더 볼게요. 상이 들어간다는 건 이제 살을 취한다는 건데, 그럼 이제 올려주겠죠? 올려주면은 이제 마가 나가면은 포를 넘기고 그런 장기가 되겠네요.
10초 남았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두겠습니다. 이걸 먹을 수가 있어요, 지금은.
그 다음에 이제 귀마가 나가가지고 이쪽 장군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장군은 바로 안 나오는데 일단 귀마를 넘기는 게 궁성에 대한 위협이 되기 때문에 일단 뭔가 이렇게 행마의 흐름은 나왔습니다. 아니, 흐름은 나왔는데 실제로 이게 기물이득으로 이어질지 그거를 봐야 되는데 그건 잘 모르겠어요. 아직은. 살을 닫으면은 여기를 제가 취하고 들어갑니다. 궁을 돌리면은 안 되는 거고 이렇게 두네요. 여기서는 마가 이 자리로 빠질 수도 있고 이 자리로 빠질 수도 있죠. 어떤 자리가 좋을지 좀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여기를 가면은 그냥 때릴 수가 있을 것 같고
10초 남았습니다.
이 자리를 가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이 자리를 와서 이제 장군을 치겠다 그런 뜻이죠. 뭐 이렇게 와서 그렇게 두나요? 그러면은 이제 마장군을 포장군을 치고 포를 넘기겠다 그런 뜻인데 이제 여기를 제가 공짜로 취하기 때문에 이렇게 두네요. 그러면은 이 자리를 다시 와서 장군을 칠 수도 있는데 네, 장군을 치겠습니다. 이거를 사로 받으면 안 되죠. 사로 받으면 아까 말했다시피 이쪽 차로 조를 먹고 들어갑니다. 여기서 제가 마포대는 할 수가 있어요. 마포대를 하고 둘 수도 있는데 일단은 이쪽 장군을 치고 포로 번군하겠죠.
10초 남았습니다.
이거는 다른 수는 없습니다. 여기서. 그 다음에 이제 여기를 제가 취하고 둘게요. 예. 이쪽 조를 먹고 어차피 뭐 마포대는 급한 게 아니기 때문에요. 이제는 여기도 먹을 수 있죠. 이쪽 장군이 나오기 때문에 여기를 장군을 치면은 이렇게 받아야 되는데 먹으면 먹을 때 장군 치면은 안 되네요. 일단 다시 돌아와 가지고 저는 이제 상이 이 자리 뜨는 거를 노리겠습니다. 뭐 마포대는 어차피 예고돼 있는 거고 아니면은 마포대를 하고 이 포로 사를 취해도 괜찮습니다.
일단은 이렇게 왔네요. 예. 마포대를 할게요. 예. 해서 전혀 손해보는 게 없기 때문에 여기도 지금 걸려있고 지금 상당히 문제가 많아요. 네, 여기를 때려도 괜찮죠. 여기를 때리는 게 좋을지
10초 남았습니다.
아니면 일단은 상이 이렇게 빠지는 게 좋을지. 일단 상이 빠져가지고 포를 한번 위협을 할게요. 이제 차로 그럼 지켜야 되는데, 네, 이렇게 지킬 수밖에 없죠. 여기는 언제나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여기를 저는 취하고 두겠습니다. 예. 이게 먹을 수가 없어요. 상장군도 있고 또 차도 죽기 때문에 다시 돌아오면은 이제 계속해서 선수가 되죠. 다시 돌아왔을 때는 제가 이쪽 조를 먹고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이 궁수를 막을 수가 없기 때문에 지금 여기를 취하자고 한 건데 일단 무시를 하고 이거 먹어도 돼요. 사실은 이거 먹어도 되는데 여기서 좀 고민이 되네요.
10초 남았습니다.
네, 한번 연장을 해서 수를 좀 볼게요. 지금 이것도 공짜고 지금 여러 가지가 너무 걸려 있어가지고 여길 넘어오면은 이제 여기를 취할 때 제가 여기를 먹고 들어가거든요. 이제 피하면은 장군 치고 끝나기 때문에 이 수가 더 빠를 것 같습니다. 예. 네, 이렇게 넘어오는 수가 더 빠를 것 같아요. 여기를 먹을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공짜긴 하지만은 물론 여기 살을 때릴 수도 있긴 해요. 그럼 이제 먹고 올라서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전 여기를 취할 거기 때문에 그러면은 이렇게 올려준다든지 할 수는 있어요. 근데 올려줘도 제가 먹을 수 있습니다. 이거를 차로 먹으면은 이쪽 장군이 나와가지고 결국에는 네, 멍군을 한다든지 하면은 또 차가 죽기 때문에, 아니면 이렇게 받는 수가 있나요?
이렇게 올리면은 두 칸 빠져야 될 것 같아요. 예, 빠져서 외통을 봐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여기를 먹고, 이렇게 두네요. 그러면은 이제 살을 먹고 제가 두면은 별다른 수가 없기 때문에 어차피 똑같습니다. 제가 양사는 없지만은 초에 장군치고 영향력이 없기 때문에 전혀. 그 대신에 여기를 올리면은 이걸 먹네요. 여기서 막판에 좀 행마가 상당히 조금 안 좋네요. 일단은 장군을 치죠. 예. 이거 장군 치고 여기도 장군 치고 워낙 기물이 이제는 우세가 기울었기 때문에
10초 남았습니다.
네, 어쩔 수가 없습니다. 여기서는. 네, 잘 두었습니다. 제가 조금 복귀를 살짝 해볼게요. 지금 상대가 좀 실수한 게 뭐냐면은 여기서는 네, 조금 뒤로 돌려가지고 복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여기서는 상당히 잘 뒀거든요. 이렇게 넘겨가지고 차를 걸어가지고 저는 어떤 생각을 했냐면은 여기를 이렇게 고분고분 취해주면은 먹을 때 같이 먹고 저도 여기를 먹고 올라서기 때문에 저도 둘만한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실전에서 포를 먼저 넘기는 수가 상당히 좋았습니다. 여기서도 먼저 이렇게 걸어가지고 차를 걸 수는 있어요. 이제 이렇게 먹으면은 결국엔 차가 쫓기거든요. 차가 피할 때 여길 먹어버리면은 제가 여길 먹더라도 이쪽 상이 같이 죽기 때문에 이거는 초가 좀 더 유리하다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결국에는 그냥 피했는데 여기 취하고 이렇게 되면 사실은 제가 많이 불리했어요. 졸 하나가 병 하나가 깔끔하게 희생이 돼가지고, 그리고 형태도 워낙 단단해서 일단 이쪽을 잡긴 잡았는데 면포를 하고 이렇게 눌렀을 때 이 자리 뜨는 거는 지금 여기서부터 초에 좀 아쉬운 점이 뭐냐면은 마의 행마가 상당히 좀 안 좋았습니다. 이런 자리로 뜨는 게 훨씬 더 나았거든요. 근데 지금 보시면은 마가 계속 좀 이상한 수를 둬요. 제가 이렇게 두고 여기 나갔을 때 여기 두고 면포를 뒤집었죠.
여기 오는 거는 뭐 쫓기는 건데 이렇게 지켰습니다. 일단은 지키니까 제가 이제 중앙으로 상이 나가고자 했고요. 마가 계속 이런 자리를 들어오는 거는 어차피 이 자리도 못 오고 변으로 간 게 그렇게 큰 이유가 없거든요. 이런 수가들이 좀 의문수가 되고요. 상이 나왔을 때는 당연히 여기를 응수를 해줘야죠. 들어설 수도 있는데 이렇게 졸로 막아줄 수도 있지만은 일단은 차가 한 칸 올라서는 수를 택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장군 치는 수부터가 상당히 막기가 애매했던 것 같아요. 궁을 이쪽으로 틀기는 애매하죠. 포가 여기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일단은 사로 막기도 여기가 죽으니까 궁을 이쪽으로 트는 거의 필연인데, 그 다음 이제 상이 나가면서 쪽 살을 걸었죠. 살을 바로 먹고 공짜로 먹을 수가 있기 때문에 올려주는 것도 거의 필연이고요. 근데 막아 나가면서부터 초에서 장기가 많이 꼬인 것 같아요. 막아 나가면서 기포가 빨리 잡을 수 있게 되고 이렇게 일단은 지켰는데 결국 이 장군이 상당히 아픈 것 같습니다. 궁이 이쪽에 있으면서 이 포가 이 자리를 잡았기 때문에 여기서부터는 어쩔 수 없이 많이 시달릴 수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쫓았는데 여기서 한번 참아주고 기포는 일단 해가지고 같이 막아주려고는 했는데 이렇게 하니까 기포라더라도 이제 여기가 죽어버리면은 또 포가 걸리기 때문에요. 결국 이런 식으로 지키는 수를 택했는데 이쪽 졸이 죽으면서 이 졸이 상당히 큰 타격이죠. 이제 면포도 죽게 되고 여기서부터는 이제 어쩔 수 없이 형태상 좀 안궁 자체가 초가 좀 밀릴 수밖에 없던 상황인 것 같습니다. 네, 잘 뒀습니다.